만약 제한 속도를 지키고 가는데 뒷차에서 크락션을 울린다거나 상향등을 켜서 비키라는 신호를 보냈을 때는 그 차에 너무 신경을 쓰고 내가 속도를 올려서 과속을 하기보다는 피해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뒷차가 어떤 반응을 하더라도 그냥 운행하셔야지 돼요. 자, 전방에 우회전이 안 되는 쪽에서 지금 우회전을 하려고 차량이 기다리고 있어요. 저런 식으로 운전하면 엄청 위험합니다. 자, 우측에 차량 조심. 악셀을 밟고 먼저 지나갈게요. 자, 우측 깜빡이 켜고 넘어서 지나갑니다. 우회전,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그대로 다시 좌측 깜빡이, 후방 확인. 자, 뒷차량이 먼저 오기 전에 악셀을 밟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 다시 좌측 깜빡이, 전방에 차로 공사 중으로 차로가 없어지고 있어요. 후방 확인하면서 자연스럽게 일, 이, 삼 차로가 다 좌회전이 되는 구간이고 저는 이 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로 잘 지키고 유도선이 다 있는 구간이에요. 자, 전방에 보이는 차량처럼 유도선 다 무시하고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는데 저러다 사고 나면은 과실을 많이 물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꼭 지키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합류하겠습니다. 자, 후방에 오는 차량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옆에 흰 차 오고 있죠? 자, 속도를 느리게 해줬어요. 그러면은 재빠르게 악셀을 살짝 밟으면서 먼저 진입하겠습니다. 방향지시등만 미리 잘 작동시켜도 후방에 있는 차량들이 생각보다 양보를 잘해줘요. 하지만 양보를 해줬을 때 여러분들이 그걸 빨리 캐치하고 진행하셔야지 돼요. 사람들이 양보를 일 초 이상 잘 해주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그 일 초 안에 판단을 해서 핸들을 조향해서 차로 변경을 하셔야지 됩니다. 자, 좌측 깜빡이 켜고 숄더 체크 확실하게 해주고, 자, 제 차로가 없어지고 있어요. 좌측 깜빡이 켜고 악셀을 밟으면서 자연스럽게 두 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좌측 깜빡이 켜고 앞에 차 추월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에 있는 화물차 우측 사이드미러로 멀어지는 게 느껴진다면 부드럽게 차로 변경. 분홍색 유도선 따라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우측 깜빡이.
자, 코너에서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자연스럽게 우측 합류되는 차량이 있을 수 있으니까 확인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자, 자유로 서울 방향으로 올라갑니다. 자, 본 고속도로로 합류하기 위해서는 방향지시등 미리 켜주고 악셀을 밟아서 진행하고 있는 차량과 속도를 비슷하게 맞춘 후에 합류하는 게 좋습니다. 좌측 깜빡이, 좌측 후방 지금부터 확인, 계속 확인. 자, 옆에 있는 차는 보내주고 뒤에 있는 화물차 전에 악셀을 밟으면서 부드럽게 들어갈게요. 자, 전방에 공사 중인 것 같아요. 좌측 깜빡이 켜고 전방과 좌측 후방 확인한 후에 부드럽게 들어갈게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전방에 공사 중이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차량들이 내가 있는 차로로 차로 변경을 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자, 미리미리 전방 확인하면서 미리미리 차로 변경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급하게 들어오시기보다는 저처럼 미리 전방 시야 확인하고 미리 차로 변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